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장희의 말벗의 정장희입니다. 한 달 만에 뵙겠습니다. 제가 이십 대 때 처음으로 여행을 갔던 곳은 터키였습니다. 거기서 수많은 여행객들과 교류하면서 아, 내가 그래도 꽤 괜찮은 사람이구나 라는 걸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와서 혼자서 정말 많은 여행을 다녔는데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졸업 후에는 여행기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래 그 활동하지는 못하고 이렇게 계속 평생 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스물아홉 살 때 인도로 떠났습니다. 거기서 만났던 또 여러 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어, 앞으로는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라는 그런 결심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돌아와서 일 년 정도 준비를 하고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돌아보면 여행이라는 건 제 인생에서 하나의 방향을 알려줬던 그런 좋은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여행은 어떤 의미인지 궁금하네요. 혹시 바쁜데 무슨 여행이야, 돈도 없는데 무슨 여행이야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와 함께 오늘도 이야기 여행 떠나보시죠. 정장희의 말벗 제이 화 시작하겠습니다. 정장희의 말벗 제이 화 이야기 손님 모두투어 십 년차 직장인 이재상 매니저님 모셨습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니다 보니 어느새 십 년이 된 모두투어 직장인 이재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네, 많이 잘 지냈습니다.
저희는 정확하게 이제 알고 지낸 지가 십 년.
햇수로 딱 십 년 됐죠? 네, 십사 년부터.
올해, 그죠? 그 오프닝 때 제가 얘기했던 인도 여행을 갔을 때 보니까는 그때 매니저님도 인도 여행을 갔더라고요.
제가 갔던 게 십삼 년 하반기였습니다.
저도 시-, 저는 십삼 년 상반기 딱 요맘때.
아, 저랑 만날 수도 있었겠네요. 제가 좀 더 일찍 갔었으면. 예.
그렇죠.
네.
그때 만났으면은 안 친해졌을 거야. <laughs>
싸웠겠죠?
어, 서로가 되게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에.
<laughs>
<laughs> 네, 인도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가니까요.
그랬죠. 네, 그랬을 거예요. 그쵸, 그쵸.
음.
예, 뭔가 풍족하다기보다는 없는 걸 느껴보려고 가는 것이니까요.
네네.
뭐, 예.
음. 그렇게 하다가 십사 년도에 제가 창업을 하고 뭔가 커뮤니티 멤버들을 모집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매니저님도 그때 대학생이셨죠.
졸업반이었죠. 예, 졸업을 앞둔.
사 학년.
네.
음. 그때 처음으로 갔던 저희의 여행 프로그램에 함께 하셨잖아요. 음.
그게 아마 십사 년 여름이었을 거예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십사 년 여름 때 삼월에 저희 첫 만났고 유월에 러시아를 가셨는데 돌아와서 간 것 같습니다.
음.
칠월, 팔월 요때. 그래서 요 영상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이천십사 년에 저희가 해외에서 청소년기를 보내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온 친구들의 한국 재적응을 위해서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했었는데 그중에 여행 프로그램도 있었죠.
아.
그래서 한국 청소년들, 고등학생들과 해외에서 돌아온 재외국민 대학생들과 그룹을 지어서 사박 오일 동안 여행을 다녀왔는데 그때 이제 재상 매니저님이 저희 인턴으로 함께 해주셨습니다. 저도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이 영상을. 타래유니버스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는 이런 사회적 목적을 가진 회사로 원래 시작을 했었습니다. 이 해외에서 청소년기 보내고 온 친구들은 정말 좋은 경험이었어요. 이때 다 처음 가봤던 곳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어, 자기네 나라 소개도 하고.
그래서 본인들이 이제 살다 온 나라에 대한 소개도 진행을 하고 한국 음식도 만들고 이런 프로그램을 저희가 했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타래 에듀트래블 치시면은 십 년 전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조금 우리가 아, 취향도 좀 비슷하고 오래 만날 거라 생각했는데 여기 갔다 오셔서 취업을 하셨습니다. 시월에.
제가 바로 또
그리고 지금까지 십 년 차로 그때 입사했던 모두투어, 하나투어와 업계 탑을 다투고 있는 그 여행업계는 어떤가요, 요즘?
네, 그때부터 쭉 코로나 전이 사실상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이었다는 기사도 많았는데, 어, 네네네.
십구 년도 쯤에.
그러다 코로나로 한번 거의 사라질 뻔 하다가 회복세 이 정도에 접어들었다 정도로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요즘에 방송이나 이런 데서 여행에 관련된 컨텐츠가 뭐 코로나 때부터 그랬지만 엄청 많이 나오고 있는데 마치 코로나 시기가 삼 년이었는데 없었던 것처럼 너무 자연스럽게 쑥 지나가잖아요.
네. 네, 맞아요.
사람들의 기억 속에 엄청 많은 트라우마로 남아있는데 저희 문화 쪽이나 여행업 쪽에 타격이 엄청 컸잖아요.
네. 네네네. 아, 뭐 직격탄이었죠.
네, 실제로 본인은 코로나 그 시기 동안에 어땠었나요?
예.
자격증도 많이 땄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딴 건 하나지만 그래도 뭐, 예, 한식 자격증 하나하고 제과도 도전을 해봤는데 한식이랑 또 다르더라고요.
한식 자격증?
그래서 실기는 네 번을 제가 보다가 이러다가 그냥 이 돈으로 빵을 사 먹는 게 낫겠다 싶어서, <laughs> 예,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사수하고 과감하게 접었습니다.
몇 번 떨어지셨다고? 그러면 한식 조리사 자격증 따고 제과제빵은 떨어졌고 필기만 합격하고 또 뭐 하셨어요?
네, 네. 도배도 살짝 찍먹만 해봤죠.
음.
예.
그러면은 어떻게든 업계를 좀 탈출해보자.
뭐, 네.
왜냐면 그때는 이 그게 언제 끝날지 아무도 확신을 못했잖아요, 사실.
뭐 그건 그렇죠. 네, 맞아요.
실제로 여행업계가 거의 반토막 났잖아요.
네네네.
종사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이 정리해고가 되시고, 아니더라도 자발적으로, 왜냐면 그때 쉬는 기간에 모두투어 같은 경우에는 유급 휴가 형태로 음,
네. 그쵸. 정부에서 지원금도 나오고 했는데 그게 아무래도 어떤 한 가정을 꾸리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최소한의 금액만 주는 거고, 뭐 그걸로 풍족하게 살 수 있는 금액은 아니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다른 업계로 가시거나 그만두시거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음, 어때요? 십 년 동안 같은 회사 다니니까.
그냥 학교 나가는 기분이에요. 네. 그냥 <laughs> 네.
의무적으로 나가는, 제가 조금 재미없는.
그쵸, 그쵸. 예, 맞아요. 재미는 있습니다. 재미 있으니까 십 년을 다녔죠.
<laughs> 어, 어, 피해갔어요?
예, 아니요, 재밌습니다. 예.
지금 동남아 여행 그 뭐라 수배 담당 수배 담당자?
네, 맞아요. 동남아 부서의 베트남 지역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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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배 담당자는 뭐예요?
패키지를 단순히 예약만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예약을 하신 손님들을 호텔도 잡아줘야 되고 항공도 관리를 해드려야 되고 현지에서 이제 진행하게 되는 가이드라든가 행사를 전반적으로 이제 관리해주는, 이렇게 거창하게 설명을 했지만 결국 예약 대행 업무 정도로만 그냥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업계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기획자라고 하거든요. 여행 프로그램 기획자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사전 질문 중에 왜 업계 일 위가 아니라 하나투어가 아니라 모두투어로 갔냐 이게 있었잖아요.
우선 하나투어는 떨어졌습니다. 뭐 제가 선택을 해서 여기를 가야겠다 이건 아니었고, 예, 하나투어는 제가 이제 면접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모두투어를 가게 됐습니다.
하지만 모두투어 관계자분 집중해 들으세요. 모두투어와 하나투어가 됐더라도 네, 왜냐?
아, 그럼요. 저는 뭐 그래도 모두투어를, 예,
이유가 또 있잖아요.
돈을 많이 주니까.
업계 일 위라고.
아, 그쵸. 연봉 수준은 그래도 업계 일 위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지금은, 지금도 아마 뭐 비슷하지 않을까요? 근데 애초에 연봉 화들이 높은 업계는 아니어서 많이 받아봤자 거기서 거깁니다.
음, 음.
그냥 뭐 커피를 스타벅스를 먹냐 이디야를 먹냐 요 정도 차이지.
굉장히 큰 차이인데요, 그거는.
아, 그런가요? 근데 저는 그래서 스타벅스, 그 저는 스타벅스 못 먹습니다.
신중하셔야죠. 지금.
그래서 저는 더 벤티라고 천오백 원짜리 즐겨 먹습니다. 네.
맛있잖아요. 가격에 상관없이. 맛은 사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모든 커피 브랜드 존중합니다, 저희는.
아, 그럼요.
네. 아니, 그럼 십 년 동안 일을 하고 계신데 어쩌다가 내가 이 일을 해야지 하고 마음 먹게 되신 건가요?
네.
어릴 때부터?
뭐 내가 이 업계에 한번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느낀 거는 고삼 정도였고, 막연하게 그냥 이제 어렸을 때 저희 큰 삼촌께서 여행 업계에 또 오래 계셨고 대리점을 운영하시면서 해외에 왔다 갔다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자랐고, 그러다 보니 그냥 어렸을 때는 막연하게 그냥 아, 나도 저렇게 일을 하면서 살고 싶다 정도로만 학창 시절을 보내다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본격적으로 학과라든가 대학교 이런 거를 이제 결정을 하게 될 때 이제 아, 나는 그냥 이걸로 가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고 도전했지만 실패했죠. 네. 뭐, 네, 그렇죠.
그래서 일반 경영학과로.
그냥 일반 경영학과를 갔는데 경영학과를 가는 대신 차라리 언어학과 쪽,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불어불문이라든가 아니면 뭐 동남아 쪽 제삼 세계 언어라든가 요런 거를 하는 게 오히려 지금 하-, 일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 그냥 그런 아쉬움 정도만 있고,
시간 많을 때 빵 배우지 말고 동남아시아 언어 하나 배웠어도 됐지 않나요?
제가 그래서 베트남어 학원을 또 다녀봤었습니다.
네.
어렵더라고요.
<laughs>
이야, 근데 아직까지도 이제 가슴 한켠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은 있는데 현재는 시간적 여유상 제가 뭐 학원을 다닐 수도 없고.
그렇죠. 제 방보다 굉장히 쉽게 포기하셨네요, 베트남어는.
네, 어렵습니다.
<laughs> 뭐, 네, 다 타고난 재능들은 다른 거니까요.
네. 네, 제가 좀 언어 쪽으로는 재능이 없는지 어렵더라고요.
네. 음. 아니, 그 삼촌분의 그러면 이 여행업계에 굉장히 오래전부터 종사하셨던 선배님이신 거네요.
네. 네네네. 네.
뭐 이 업계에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으셨을 거고, 그 주변에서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쵸. 영향이 클 수밖에 없죠.
어.
잘하면서 보는 게 그거다 보니까 그쪽으로 생각이 자연스럽게 예, 성장기를 거치면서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리고 그 업계 선배님이 내가 정말 아는 지인이라면 엄청 많은 도움을 또 받을 수 있잖아요.
네.
정신적으로든지 뭐 실질적인 조언이라든지.
아, 그쵸. 네네네. 이제 그냥 그런 환상을 다 깨부셔 주신 분이죠. <laughs> 오히려 그래서 면접에 붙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그냥 여행 자주 다니겠네?
하지만 일로 했을 때,
오히려 현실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기 때문에 면접에서도 좀 더 좋은 점수를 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그런 환상 자체가 없는 상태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래 근속할 친구구나 라는 플러스를 얻었겠다.
네. 그쵸. 그러니까 대부분 여행 자주 다니겠지?
음,
이런 마인드로 들어왔다가 이게 내가 생각한 일이 아니구나 싶어서 나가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면접에서도 최대한 그거를 거르려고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 근데 어쨌든 삼촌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부분을 미리 깨주셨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잘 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러면 삼촌의 실, 그때 해주셨던 조언과 실제로 내가 여기서 일을 해보면서 느낀 건 뭐 비슷했나요?
네. 네. 뭐 비슷합니다. 처음에 가장 먼저 해주셨던 게 박봉이다. 그리고 뭐 여행을 자주 다닐 수는 있지만 일적으로 다니는 거다. 여행이 아니다. 해외에 자주 나갈 뿐이지. 뭐, 예, 그것도 뭐,
아, 그러면은 실제로 그 우리가 여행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에 대해 가지고 있는 그런, 그런 예상하는 고정관념 이런 것들이, 아, 여행하면서 돈 버네 이런 거잖아요. 여행을 무료로 할 수 있네 이런 거.
아, 무료로 하진 못합니다. 어쨌든 나가서 해외 손님들을 인솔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하나하나 케어를 다 해드려야 되고, 현지에서 발생하는 컴플레인이나 이런 거를 손님이랑 직접적으로 손님들한테 받기 때문에 그런 정신적 스트레스라던가 뭐 이런 게 좀 없다고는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쉽게 여행을 하면서 돈을 번다라는 느낌은 제가 회사 다니면서 한 번도 못 느껴봤던 것 같아요.
할 만큼 하고 번다.
할 만큼, 하는 만큼 안 준다죠. 예. <laughs> 제가
그렇군요. 아니, 실제로 본인이 해외 나가서 인솔까지 하세요?
주로 이제 영업부에서 직접적으로 이제 대리점과 컨택해서 손님들을 모객해서 나가는 직무에 계신 분들이 주로 하시는 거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신청을 하죠. 그리고 한번 자기가 만든 상품의 인솔자로 다녀와 봐야 된다라는 게 또 있기 때문에 예, 직접적으로 패키지를 느껴봐야 아, 이게 좀 부족하구나, 이 부분을 좀 보완해야 되겠구나를 알고 갔다 와서 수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첫 출장, 그러니까 신입사원 딱지를 떼고 처음 출장 나가는 경우에는 그렇게 보내는 경우가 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저도 그거 외에는 이제 또 뭐 신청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그래서 저도 두어 번 정도는 그렇게 인솔자로 나가봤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사전 질문으로는 맨 마지막에 보내긴 했는데, 이 업계 선배로서 지금 이 업계 여행업, 관광경영 뭐 이런 쪽으로 일을 하고 싶어하는 취업 준비생들이 있을 거예요.
네. 네. 한마디.
환상을 깨주세요.
매일 스타벅스는 못 먹습니다, 일단. 예. 박봉이기 때문에 매일 스타벅스는 못 먹고, 글쎄요, 여행 업계라고 하나 딱 집어서 얘기하면 좀 그런 게, 이게 직판 여행사랑 홀세일 여행사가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예요, 그 차이는?
그러니까 직판 여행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랑풍선이나 참좋은처럼 내가 직접적으로 손님이랑 컨택을 해서 보내는, 그러니까 농수산물 직판장에서 농부 아저씨들이랑 직접적으로 이제 거래를 하는 약간 이런 형식이라고 볼 수 있고, wholesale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냥 이마트에서 이마트 점원분들한테 사는 그런 느낌이라 진로를 어느 방향으로 하고 계신지에 따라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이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음, 자기 성향에 따라서 그럼 다르게 선택을 해야겠네요.
그렇죠. 네. 어, wholesale 업체, 모두투어나 하나투어 같은 곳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급여를 기대하고 들어오시는 분들은 무조건 일 년 다니다 그만두시지 않을까.
어.
예.
아, 실제로 이직률이 높나요?
코로나 때 공채 동기가 한 삼, 사십 명 정도가 들어왔는데 지금 현재는 한 세 명, 네 명 정도 남아있습니다. 물론 코로나 때 대부분 다 나가긴 했지만 그 전부터 이제 한 일, 이 년 차에도 금방 그만두신 분들도 많고, 아무래도 처음부터 그냥 이 업계를 생각하고 들어오신 분들이 아니지 않을까.
음.
아니면 저처럼 환상을 깨지 못한 상태로 들어왔다가 직접적으로 맞닥뜨려 보니 아, 아니다 싶어서 나가셨거나 아마 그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업무 강도도 세고 진짜 박봉이고.
네. 업무 강도가 세진 않습니다. 일 인당 주어지는 업무 양이 많은 거지 뭔가 스킬들이 필요한 건 아니어서 업무 강도 자체가 세진 않습니다.
음.
예.
그러면 개인의 능력 차에 따라 빨리빨리 이제 일을 쳐낼 수 있고 그런 거겠네요.
그쵸. 성실함의 차이죠. 성실함, 꼼꼼함의 차이.
음.
네.
본인은 성실했네요, 십 년 동안.
운이 좋았다고 볼 수 있죠. 예.
그 지금 취준생들한테 딱히 조언을 안 해주셨는데.
네. 아, 그러네요. 제 얘기만 한참 했네요, 또.
<laughs>
제가 감히 그냥 다니다 보니까 십 년이 됐는데 제가 감히 어떻게 조언을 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인생의 재미를 추구하고 싶으신 분들이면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재밌게 다녔고 재밌게 다니고 있고 재밌게 다닐 거기 때문에, 저는 재밌게 다니는 사람이 오래 다녔기 때문에 재밌게 다니고 싶으신 분들도 이제 오래 다니지 않을까.
근데 일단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해보시고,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아, 그건, 그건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삼촌이 굉장히 좋은 영향을 끼치셨네요.
그쵸. 그 환상을 뭐 미리 깨주신 게 저한테는 뭐 오래 다닐 수 있게 된 밑거름이 됐다고 볼 수 있죠.
어, 네네네. 요즘에 만나면 자주 뭐 밥이라도 사드리고 선물도 드리고
저 만날 때마다 뽀뽀해드립니다.
홍보해드린다고요?
뽀뽀해드립니다. 네. <laughs>
한번 해보시라. 즐거움, 인생의 그런 가치 이런 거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볼 만하다.
네, 재밌습니다. 네.
네, 하는 말씀이셨고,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갔던 게 열일곱 살, 공, 공사 년도.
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네.
네, 태국.
네, 태국 방콕 파타야.
저는 스물한 살 때 터키 갔다 왔었는데 너무 좋았거든요. 정말 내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 정도로 그 정도의 그게 있었나요?
저는 우선 비행기를 한 시간 이상 탄다는 것 자체가 좋았어요. 기내식? 이야. 어, 저는 기내식을 먹고 가서는 사실 기억에 남는 게 거의 없어요. 어쩔 수 없이 패키지라서 그냥 짜여진 대로 따라다니다 보니까 지금도 사진을 봐야 그냥 어렴풋이 아, 여기 갔었구나 이 정도지. 어, 바다.
아, 파타야 바다.
태어나서 그 에메랄드빛 바다를 태어나서 처음 봤었어요. 아, 그 하얀 모래와, 예. 지금 생각하니까 갑자기 그게 또 기억이 나네요.
음.
예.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엄청 많이 해외여행을 가셨어요. 이십 대 때.
거의 이십 대 때 사용하던 여권을 보면 거의 매년 한 번씩, 많으면 두 번씩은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보시면은 네팔이죠?
아, 네. 네, 인도 네팔 한 두 달 갔었죠.
네. 이, 이천십삼 년도 하반기 때.
대표님 만나기 한, 네, 맞아요, 맞아요. 바로 그 전에, 네.
네.
아, 이게 내 위에 아무것도 없다는, 물론 저기보다 더 높은 산도 많지만 저 오천 미터 딱 거기에 올랐을 때 아무것도 없다는 게, 저기는 저 진짜 나중에 은퇴하게 되면 한 오륙십 대가 되면 그래도 다시 한번 제 아들 손을 잡고 한번 같이 가보고 싶을 정도의 안나푸르나.
음. 히말라야인가요?
그러니까 제가 돌았던 코스가 안나푸르나 산을 가운데 두고 거기를 이렇게 한 바퀴를 삥 도는 거예요.
안나푸르나.
그래서 방금 아까 나왔던 그 오천 미터까지 올라가는데 일주일, 이제 찍고 내려오는데 일주일 정도. 예. 그래서 이 주를 저 배낭 하나에 옷도 거의 안 갈아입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샤워 시설 자체도 열악하고 물을 안에 가스로 데워서 사용하는 롯지가 대부분이어서 잘못하면 가스 누출로 그냥 저 산중에서 그냥 그대로 가버리는 경우가 많다고 저는 들어서 겁이 많아가지고 샤워를 안 했어요. 예, 이 주 동안.
아, 그렇다고 하기엔, 어, 굉장히, 어, 그러네요. 머리, 머리를 안 감았네.
예, 예, 예.
<laughs>
머리도 안 감고 면도도 안 하고.
이거는 지금 무슨 짓이죠?
아우.
발이 진짜, 발이 진짜 크네요.
요거는 이제 십이 년, 십이 년 여름 저 탐스 신발이었는데 십이 년 초에 유럽 탐스 매장을 가니까 아, 이 삼백 사이즈가 있는 거예요.
원 플러스 원. 음.
삼백 사이즈가.
이게 지금 삼백 사이즈예요?
아, 사이즈만 삼백이고 발 이 길이라든가 이런 건 이제 팔십오 정도 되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어.
삼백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저거를 정말 사고 싶었는데 사이즈가 안 맞아서 못 사던 거를 유럽 현지에서 구매하고 너무 기뻐서 인증샷을 남긴 겁니다.
이게 그러면 음.
요거 런던 코벤트 가든에서 찍은 겁니다. 예.
스물다섯 살 때? 네.
야, 그런가요? 네.
교내 학술 탐방 공모전으로 유럽을 가셨을 때 그때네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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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때 제가 들고 갔던 주제가, 팀원들이랑 들고 갔던 주제가 K 디저트. 그래서 달고나랑 호떡을 들고 영국, 프랑스, 스위스, 이탈리아에 묵게 되는 호스텔에서 세계 각국의 분들한테 이제 나눠드리고 설문조사를 받아서, 아, 이 한국의 대표 디저트 간식들이 해외에서도 어느 정도 성공을 할 수 있겠다라는 취지를 가지고 간 건데, 사실상 현지에서는 웬 동양인 애들이 달고나 사탕을 들고 이걸 먹어봐라 주는데 누가 먹겠습니까, 솔직히.
판매. 음.
그래서 생각했던 것만큼의 성과는 거두지 못하고 왔지만 작년에 오징어 게임으로 달고나가 대박을 쳤죠.
이게 굉장히 일찍 선구자였네요.
네. 아, 그랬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가 또 이제 보고서 발표를 할 때 한 가지 말을 들었던 게, 호떡의 호가 오랑캐 호자인 건 알고 있냐 라고 교수님께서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중국식 호떡. 그게 사실 뭐 중국 지방에서 자세한 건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내려왔다고 저는 들어서 아차 싶었죠. K 디저트라고 갖고 갔는데 알고 보니 오랑캐 호떡이다. 근데 사실 호떡은 시도도 못 해봤습니다. <laughs> 네.
그 호떡 믹스를 들고 갔는데, 아, 이걸 어디서 반죽하고 굽습니까, 이거를. 예, 호떡은 시도 자체도 못 해봤고 달고나 사탕만 들고 돌아다녔는데 안 먹더라고요. 예.
학술 공모전으로 유럽 사 개국을 탐방하고 이제 실패를 경험하고, 네, 돌아오셨네요.
네. 아, 참패, 참패죠. 예. 네.
잘 다녀오셨네요, 그래도.
네, 잘 다녀왔습니다.
네. 이, 그러면은 그래도 지금 아이가 한 명 생겨서, 음, 음,
네, 코로나 때 제가 키워, 예, 제가 키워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때 하나를 가졌고 이제 나왔죠.
음, 코로나 시기에 그래도, 네, 그러네요, 진짜.
애국했습니다. 네.
나라가 어려울 때.
예, 영 점 칠 명이라는데 저희는 그래도 둘이 일 점 오 명은 나왔으니까. 예.
둘째는 생각 없으신?
뭐, 네, 현실적으로 좀 장벽들이 너무 눈에 보이기 때문에 맡아서 키워줄 사람이 없다.
음, 가장 큰 장벽은 뭘까요?
갑자기 육아정책 쪽으로 대화를,
저번 저희 그 일 화에서도 나오셨던 대표님과 이런 육아 얘기를 했는데, 일과 육아의 그런 밸런스는 어떻게 맞추시는지, 따로 봐주시는 분은 계시는지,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사실.
네, 네. 아, 글쎄요. 그쵸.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일 순위죠. 고려해야 될 일 순위죠.
그리고 지금 맞벌이 하시고 두 분 다 직장생활 하고 계시고, 그러면 사실 정말 어렵죠.
네, 맞벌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마 코로나가 없었으면은 저희도 이렇게 쉽게 생각은 못 했었을 것 같아요. 제가 코로나로 일을 쉬면서 이제 지금은 애가 나와도 제가 케어를 할 수 있겠다 싶었기 때문에 그때 맞춰서 아이를 갖자라고 얘기를 했었고 낳았고, 실질적으로 제가 모유 수유만 안 했지, 예, 이유식도 다 해서 먹이고 유아기를 제가 거의 다 케어를 했다고 보는 게 맞겠죠. 아, 음.
원래 질문은 일과 가정 사이의 밸런스를 어떻게 맞추고 계시나요?
아, 가정 사이의 밸런스.
였는데,
아무래도 저희 부인 분께서 희생을 많이 하시죠. 아침에도 저는 이제 회사가 좀 거리가 있기 때문에 먼저 나가고 늦게 들어오기 때문에 아내가 등하원을 다 맡아서 하고 있고, 저는 뭐 그거에 대해서 고마움을 느끼고 누구 하나의 희생이 있어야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모두투어 십 년차 직장인이 말하는 좋은 여행 상품 고르는 법.
아, 이거는 우선 딱 한마디면 됩니다. 싸고 좋은 건 없다. 삼구구 이구, 그러니까 삼십구만 구천 원, 이십구만 구천 원짜리 있잖아요. 좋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삼 박 사 일 밥 먹여주지, 비행기 태워주지, 호텔 재워.
그래서 싸고 좋은 건 없고 노 쇼핑, 노 옵션 요런 단어가 붙은 상품명에 그런 단어가 붙은 상품 위주로, 대신에 이제 값은 당연히 월등히 높아지겠죠.
음,
근데 그런 걸로 가시면 그러니까 지금 흔히 생각하시는 그런 패키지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를 많이 깨고 다녀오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도 그런 뭔가 쇼핑 강요, 옵션 강요 이런 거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최대한 배제한 상품을 점점 만들어내는 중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되게 좋은 상품도 많고 사실상 말이 패키지지 대부분 자유일정으로 채워진 그런 상품도 있거든요. 그래서 노 쇼핑 노 옵션 아니면은 그래도 어, 이 정도 돈이면 한번 갔다 올 수 있겠구나 싶은 정도의 금액대의 상품을 선택을 하셔야지, 야 이걸로 갔다 올 수 있어? 하는 건 못 갔다 옵니다. 네.
음, 첫 번째, 너무 싼 거는 피하셔라.
아, 네네네.
어, 그 두 번째, 노 쇼핑, 노 옵션, 요거 위주로 보시면 좋다.
노 옵션. 네. 네네네. 네.
또 있을까요?
비싼 거 가세요. 네. <laughs> 그러니까 제값 주고 갔다 올 수 있을 정도? 아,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돼? 노 쇼핑 노 옵션 상품명에 박힌 것만 갔다 오셔도 중간 이상은 할 수 있다.
음, 비싼 게 좋다라고 하십니다.
네.
모두투어 십 년차 직장인이 <laughs> 좋은 여행 상품 비싼 게 좋습니다, 여러분.
네네네. <laughs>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일까요?
네. 노홍철이 하는 말이 있잖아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라. 최대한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 수는 없겠고, 그럼에도 하고 싶은 거는 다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재밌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마지 한 말씀 시청자분들께 하시고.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계획, 앞으로의 계획과 뭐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냥 재밌게 모든 하시는 일에 재미를 느끼면서 재밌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미가 최고입니다, 여러분.
아, 그럼요. 재밌어야 하게 되더라고요.
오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재미가 있어야.
네네네, 그럼요.
음, 오늘 먼 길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제가 준비도 제대로 못해오고 원래 말수도 없는데 준비도 제대로 못해와서 이 말 저 말 횡설수설을 하느라고. 네.
아, 근데 처음보다 긴장이 많이 풀렸네요.
아, 지금 한 시간 더 해도 되나요, 그러면?
네.
<laughs> 다음에는 아예 한 두 시간 잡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정장희의 말벗 이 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희 삼 화는 또 삼월 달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